왼손 어서패가 쓰는 것처럼 똑같은 거거든요, 회원님. 네. 너무 길게 잡고 당기고만 있으려고 하지 말고, 그렇죠. 너무 기대지 말고, 그렇죠. 기대, 너무 기대지 마요. 좋아. 다시 한 번 더. 조금 더 앵글. 지금 하고 있는 건 shoulder four예요. 그렇죠. 안쪽 bending 좀 더. 숄더일 때 안쪽 bending은 좀 더 만들어줘도 돼요. 좀 더, 좀 더, 좀 더. 그렇죠. 그렇죠. 이 앵글 기억해요. 지금 이 앵글. Good. Good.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. 방금 앵글 기억하세요. 기억하라고 했던 거. 안 돼. 너무 힘 많아. 그렇죠. 그렇죠. 앵글은 나왔어. 너무 힘주지 마. 너무 힘주지 마. 앵글은 나왔어. 너무 막 꽉 하고서 힘을 막 온몸에 힘을 다 주고서 앵글을, 앵글이 망가질까봐 온몸에 힘을 다 주면서 막 내 최, 좀 더 앵글. 좀 더 앵글. 바깥손을 잘 써야 돼, 세연이. 안쪽 손을 잘 써야 되는 게 아니고. 안쪽 다리 바깥손, 안쪽 다리 바깥손, 안쪽 다리 바깥손. 그렇죠. 안쪽 다리 바깥손. 안쪽 다리, 안쪽 다리 반응 없잖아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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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방향 바깥.